부모가 샤이를 해고하면서 이제 당신 나가셔. 내가 고용했으니 당신은 고용인이니까 내가 해고할 수 있어요. 그러나 샤이는 말하기를 나는 당신의 고용인이 아니고 저의 교사다 하고 주장합니다. 교사로서의 분명한 자부심이 있었을 때 결국 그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교사가 되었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교사가 되었습니다. 뉴저지 아브라함 선교사님은 한국에서 국민대에서 교직원으로서 안정된 직장에 다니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그분은 어떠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여기 이메일 붙여놨는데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인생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고달픈 삶의 여정을 걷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4개월 전부터 호텔 청소 일을 하는데 호텔에서 한두 시간 청소하는 게 아니라 매일 밤 밤새도록 하루도 쉬는 날이 없이 계속 했습니다. 말이 쉽지 매일 밤 자지 않고 밤새도록 청소에 중노동을 할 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고 육체적으로 피곤할까요? 야간 작업은 참 정말 사람을 몸을 힘들게 합니다. 만약 그분에게 선교사로서의 자부심이 없다면 하루도 미국에서 이렇게 고생하며 살 수도 없고 그렇게 살 의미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교사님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선교사로서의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전혀 불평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배우고 예수님을 배우고자 하는 그 심정으로 열심히 감사하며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개월 동안 1대1로 하던 조셉 멘돌라 형제가 이제 잠시 관계성이 끊겨진 것에 대해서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가 아파하는 것은 자기가 청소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선교사로서 양이 참 힘들어진 것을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자부심이 있을 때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세상 사람에 대한 사랑의 심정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 대한 주님의 사랑이 어떠합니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는 것 그만큼 또 우리 불신자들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하지 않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 있는 99마리 이 양을 놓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아서 그를 위해서 이제 길을 떠나는 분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울타리 밖에 있는 불신자들을 끔찍하게 사랑하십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인지라 이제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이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신자를 보는데 나보다 실력도 많고 영어도 셜라셜라 막 잘하고 그냥 학력도 좋고 아주 경험도 캐리어도 많고 이렇게 이런 사람을 보면 부러워합니다. 물질을 막 여유있게 쓰고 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사람 보면 그냥 부러워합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을 보고 부러워하다 보면은 말씀 전하려고 하는 마음이 싹 사라지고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말씀이 뒤로 싹 물러가고 그냥 눈이 뿅 가가지고 말씀이 전파하고자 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휩쓸려 들어갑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 중에 이기적인 자들, 예의 없는 자들, 또 삐딱한 자들, 영적인 중풍병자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정말 냄새가 나서 별로 대하고 싶지 않습니다. 열심히 섬겼는데 반발하고 또 욕하고 대드는 자를 보면 그냥 더 이상 꼴 보기 싫어서 만나기도 싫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말씀을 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꿔 생각해 봅니다. 그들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저럴까 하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대하겠습니다. 또 아무리 인간적으로 부러움의 대상이 되더라도 그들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사랑의 심정, 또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보아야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말씀을 적극적으로 전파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파할 때만이 그의 생명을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말씀 증거가 교회의 생명력을 유지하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 전파가 무엇을 유지한다고요? 교회의 생명력을 유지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의 생명력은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영적인 생명은 말씀에서 나옵니다. 말씀이 생명이라고 하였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증거하는 그 사람이 먼저 은혜를 덧입게 됩니다. 영적 생명력이 충만해집니다. 동시에 말씀을 받는 자도 이제 그 생명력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받는 자들로 인해서 교회가 힘있게 자라나게 됩니다. 교회가 힘있게 활동하게 됩니다. 반면에 말씀을 받기만 하지만 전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비대증 환자가 됩니다. 영적으로 비대증 환자가 되어서 영적으로 성인병이 걸리고 각종 이제 병들이 다 옵니다. 생명력이 점점 사라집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전파하느냐 전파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우리 교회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말씀을 전파하느냐 전파하지 않느냐는 내 영적인 생명이 살아있느냐 죽어가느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는 말씀을 적극적으로 증거함으로써 생명력이 충만한 생활을 해야겠습니다. 말세에 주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을 증거함으로써 생명력이 충만한 이러한 교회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세에 하나님께서는 두 증인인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방향에 순종해서 말씀 증거자, 말씀을 예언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증거자의 삶은 고난이 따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권세를 주시고 최후 승리를 이루십니다. 그럼 우리가 증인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향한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다 같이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붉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때 주님께서 귀한 계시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세에 여러 가지 말세의 징조들이 나타나고 여러 가지 참 재난과 또 어려움들이 임하지만 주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예언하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남은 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를 이뤄나가십니다. 우리가 이 역사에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대로 순종하여서 이제 저희들이 정말 영적인 증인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명력 있는 말씀을 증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말씀을 증거할 때 저희가 영적으로 살고 양들이 영적으로 살아서 우리 공동체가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될 것을 믿습니다. 새해 말씀의 역사가 저희들 가운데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이제 어렵고 힘든 캠퍼스 상황, 또한 시대적으로 여러 가지 물질주의와 또 쾌락주의가 판치는 이 시대, 정말 말씀에 참 수용력이 떨어진 이 시대에도 주님의 증인들로서 이제 말씀을 증거하는 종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말씀의 증거를 통하여서 주님의 권능을 덧입고 최후 승리를 이루며 이제 남은 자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흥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